오늘 시간에는 독생자가 주는 떡과 물은 영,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떡과 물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독생자가 주는 떡과 물은 영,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자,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육은 무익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 살리는 것은 영이고 육은 무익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자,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셔야 백성들 속에 생명이 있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인자의 살, 인자의 피는 육이 아니라 바로 영이라는 사실입니다. 인자의 살, 인자의 피는 육이 아니라 영이라는 것. 그래서 이어지는 54절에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 바로 그 영을 마시는 자. 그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다는 것은 육의 살을 먹고 마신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영을 먹고 마시는 것이 된다는 것. 그래서 내 살, 내 피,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는 바로 말씀이요. 그 말씀은 육이 아니라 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먹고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독생자가 그 말씀을 먹고 마신 자들을 다시 살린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살과 그 피는 그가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왔다는 것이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 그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가 주는 살과 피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먹고 마신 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자, 마지막 날에 독생자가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자들을 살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어떻게 그를 살리는가? 물을 주어서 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는 게 먼저가 아니고 먼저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를 먹고 마셔야 된다는 것. 물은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를 먹고 마신 다음에 그 물을 마실 수가 있다는 사실. 그래서 독생자가 마지막 날에 주는 물은 생명수가 되겠고, 이 물을 통해서 백성들이 영과 몸이 영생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내가 주는 물. 자, 내가 주는 물은 마지막 날에 백성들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주는 물. 백성들을 무덤에서 일으켜서 영원토록 살리기 위해서 주는 물이 되겠고, 바로 생명수 샘물. 그래서 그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 물이 백성들을 영생하도록 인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물은 하나님께서 독생자로 말미암아 주시는 일곱 눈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먼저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물을, 그 생명수를 마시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4절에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심을 받게 되는데, 바로 생명수를 마셔서 다시 살리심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독생자를 믿는 자요, 하늘의 일을 믿는 자. 그래서 나를 믿는 자가 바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가 바로 나를 믿는 자. 그래서 그들에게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래서 나를 믿는 자들이 내게로 와서 물을 마시게 된다는 사실. 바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들이 내게로 와서 물을 마신다는 것. 그래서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이 바로 아들이 주는 물, 그 물을 마셔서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할 때 언제 마시게 되는가 하면 마지막 날에 마시게 됩니다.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신 자들이 마지막 날에 그 물을 마신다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내가 주는 물, 내가 주는 물은 독생자가 주는 물, 바로 백성들의 몸을 속량한, 백성들의 썩어짐의 종으로 사는 그 몸을 속량한 독생자가 주는 물. 그래서 그 독생자는 백성들을 살려주는 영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독생자는 살려주는 영, 성결의 영. 그래서 계시록 22장 17절에서 그 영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자, 여기에서 마지막 날, 마지막 날 그 독생자로 말미암아, 그 살려주는 영으로 말미암아 생명수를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독생자와 신부가 백성들을 향해서 오라고 부르게 됩니다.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그래서 이 생명수가 요한복음 4장 14절에서 내가 주는 물, 값없이 내가 주는 물을 받으라 하시더라. 그래서 그 영이 주는 물, 그 살려주는 영이 주는 물이 바로 생명수요 일곱 눈. 그 일곱 눈을 그 영을 통해서, 살려주는 영을 통해서, 독생자를 통해서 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래서 이 물을 가장 먼저 성소에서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소는 해돋는데 있는 한 성읍이 되겠고, 계시록 6장에 환난 날에 그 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46편 4절에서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자, 한 시내가 흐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한 시내가 바로 내가 주는 물이요, 독생자가 주는 물이요, 바로 생명수 샘물, 그 물이 하나님의 성에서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성은 해돋는데 있는 한 작은 성읍이 되겠고, 계시록 6장의 환난 날에 이 물이 그 하나님의 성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또 하늘로부터 그 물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35장 6절에서 그때에 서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이 광야에서 솟아나는 물이 역시 요한복음 4장에서 내가 주는 물, 바로 독생자가 주는 물이요 생명수, 광야에서 생명수가 솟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계시록 7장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신 후에 이 물이 광야에서 솟아나게 되고 하늘로부터 독생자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의 장막에서 영원하도록 그 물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22장 1절에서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자, 이 맑은 생명수, 이 생명수가 역시 요한복음 4장에서 내가 주는 물, 바로 독생자가 주는 물이요 생명수, 그 물이 하나님의 장막에서 영원하도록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는 물은, 바로 독생자가 주는 물은 성소에서 1차로 의의 나무들과 그들의 온 집에 임하게 되고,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많은 백성들에게 그 생명수가 임하게 되고, 그리고 하늘의 장막에서 영원하도록 생명수가 백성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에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자, 내가 주는 물은 독생자가 주는 물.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독생자로 말미암아 이 물을 주시게 됩니다. 오직 독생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생명수를 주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계시록 21장 6절에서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자, 내가는 보좌에 앉으신 만군의 여호와. 자, 만군의 여호와께서 알파에 처음에 그 독생자를 낳으셨고 독생자를 가지셨고, 오메가의 마지막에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생명수를 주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가장 먼저 성소에서 그 생명수를 마시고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